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쭉 해오는 그 Angle System 옆돌리기인데요. 예, 그것을 간편하게 계산하는 요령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세 요소를 계산하잖아요. 뭐 이게 편하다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 세 요소를 계산하는 것도 불편하고, 그것도 세 개의 수치를 다 더하는 것도 불편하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딱 두 개만 가지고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예, 그걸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자, 이게 두 개로 계산하는 것이 또 하나 좋은 점은 사구 칠 때 딱이에요. 여기 그 오른쪽 그림이죠. 사구 빨간 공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여러분들 이거 끌어서 이렇게 성공 시킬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그럼 물론 감으로 이게 대충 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뭐 계산 안 하고 감으로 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그런데 저는 이제 지금 이걸 비교하는 의미로 지금 할 수 있어요. 예, 이 수구 기울기는 이 세 요소 합과 두 요소 합을 계산하는 부분에서 똑같습니다. 수구 기울기라는 게, 자, 수구에서 일적구를 이은, 자, 이것에 대한 요 기울기거든요. 요게 이제 세 칸 기울기인데, 자, 여기도 이제 세 칸 기울기 일부러 똑같이 해놨어요. 자, 이 세 칸 기울기가 35도라는 거. 아, 그것도 나는 뭐 처음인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그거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이제 45도 이하일 때입니다. 대체적으로 다 한 칸에 이게 10도씩 증가하는데, 이게 처음에 요 90도에 딱 가까운 요 처음 요 한 칸만 15도 되고요. 나머지는 한 칸 넣을 때마다 10도씩 증가해요. 그럼 꼭지각이 15도였다가 25도 되고, 또 세 칸 되니까 35도 되고, 자, 네 칸 되니까 45도 됐지 않습니까? 예, 네 칸이 45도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게 4대 4니까 당연히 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겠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예, 그래서 이 수구 기울기, 자, 이거를 이제 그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라는 전제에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아, 각도는 나는 암만 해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방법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죠. 예, 그런데 이 실제로 가만히 보면 당구에서 이 각만큼 중요한 게 저는 없다라고 생각되거든요. 모든 게 이 공이 돌아다니는 게 전부 각도에 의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구 분리각, 뭐 일적구 분리각, 또 회전 팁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전부 각 아니에요. 예, 각을 피해서 다른 걸로 한다는 자체가 저는 이 옆길로 샌 것이 아닌가. 그래도 그것이 좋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저는 꾸준히 뭐 각으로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좌우에 이제 수구 기울기가 이제 같다라는 얘기까지 해드린 것 같고, 그러면 이 두 요소로 계산하는 것은 이게 이 one 쿠션에서 two 쿠션으로 가는 요 기울기만 거기다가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구 기울기 요거는 이제 딱 그 수구와 일적구를 이은 기울기니까 예, 요게 바로 보여요. 그럼 35도 나왔는데 그 one 쿠션에서 이 two 쿠션으로 향하는, 근데 지금은 이제 이적구가 바로 two 쿠션 위로 향하는 그 지점에 있기 때문에 예, one에서 이게 이적구로 향하는 기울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게 여러분들 이게 1대1 그러니까 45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더해서 80이 된 거예요. 예, 그렇게 계산해서 나는 더 좋겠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제 3구에서는 이 two 쿠션 지점을 그렇게 발견할 수 있으면 좋아요. 여기 two 쿠션 지점이 여기 들어가면은 아, 이렇게 해서 성공하겠구나. 그러면 1에서 2로 오는 요 기울기가 한 45도 되겠구나 하면은 사구 치듯이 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게 불편하다 그러면은 3 쿠션 수는 바로 나오니까 예, 여기 이제 바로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20이잖아요. 20. 예, 그리고 일적구 라인, 일적구의 위치를 뜻합니다. 예, 그게 요 25도 라인인데, 그 뭐 25도라는 것이 또 생소하다 그러면 조금 기다리세요. 제가 다 해드리니까. 예, 그러니까 일적구 라인하고 이제 3 쿠션 수를 두 개 더한 게 45도인데, 그게 바로 one 쿠션에서 two 쿠션으로 향하는 요 기울기와 같아져 버리는 겁니다. 예, 어쨌든 그 세 요소를 더해서 이게 또 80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 간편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나는 계속 그냥 세 요소의 합으로 계산할 것인지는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되겠고, 사구 칠 때는 요 두 요소로 계산하는 것이 예, 제 생각에는 좋아 보입니다. 이게 3 쿠션까지 뭐 생각하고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지금 실전은 이 옆돌리기인데 일적구 라인이 25도 그랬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일적구 라인은 요 상측이죠. 여기 장축을 따라서 한 칸에 10씩 이렇게 증가, 또 왼쪽으로 가면 이게 감소, 그리고 딱 중간이 40이다. 그리고 이제 3 쿠션 수는 요 아래에 있죠. 요 한 칸에 요거는 20인데 20, 40, 60에서 딱 가운데가 80이다. 자, 이렇게 가운데가 그러니까 일적구 라인은 40이고 3 쿠션 수는 80이다. 이래 해서 이제 그 기억에 도움이 되도록 하면 좋겠네요. 이제 일적구 라인이 25도라라고 한 걸 이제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20, 30 딱 가운데니까 그렇죠. 자, 수구 기울기 이거는 금방 얘기했던 뭐 35도 맞죠. 그리고 이제 3 쿠션 수는 딱 20에서 올라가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합 세 개가 80 된 거 맞잖아요.
예, 그걸 이제 간단하게 두 요소로 계산한다는 게 자, 이런 얘기죠. 지금 일적구 라인, 요 기울기를 보는 겁니다. 아, 이게 35도 기울기구나. 그리고 1에서 요 2로 가는 요 기울기가 한 45도구나. 요렇게 해서 두 개만 딱 더해도 똑같은 결과가 된다라는 얘기였어요. 그게 또 합이 80이잖아요. 그러면 합 80을 이제 만드는 방법상의 이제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그거 지금까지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떤 합이든지 기본 10은 무조건 더해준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10 빼고 나머지 70을 두께와 자, 시계 당점으로 만든다. 이게 이제 두께든 시계 당점이든 곱하기 10을 하는데, 자, 8분의 4 두께, 4에다가 10을 곱해서 40이 됐고, 자, 3시 당점, 3시 곱하기 3 곱하기 10에서 또 30도. 그럼 70에다가 기본 10을 더해서 80. 이렇게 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지금은요, 3시라는 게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9시, 예, 같은 회전 팁이니까, 예, 그렇게 해서 시도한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실전 배치, 일단 세 요소의 합으로 먼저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일적구 라인. 자, 여기 이제 여러분들 다시 안 봐도 되겠죠. 한 20과 30 사이니까 요 라인에서 있죠. 25. 근데 이거는 이제 수구 기울기가 좀 덜 꺾어도 되는 것, 즉 마이너스니까 한 마이너스 10도 되고, 예, 3쿠션 수. 이게 한 칸에 20인데 그 반의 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5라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세 요소의 합이 이제 20입니다. 자, 20을 이제 만들면 되는데, 우리가 두 요소로 계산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냥 보세요. 참 희한하지 않아요? 여기서 1에서 지금 2로 가는 요 기울기가 요게 한 30도 기울기 되잖아요. 예, 이게 정삼각형의 딱 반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어쨌든 30이고 또 수구 요게 이제 마이너스 10, 이거는 뭐 수구 기울기는 방금 전에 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럼 두 개를 이렇게 더하면 되는데 그 두 개 더하니까 20이다. 조금 전에 세 요소 합이 20과 똑같이 나왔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제 만드느냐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이게 자, 표에서 찾으면은 이게 이제 30 만드는 게 8분의 2 두께의 예, 12시 당점일 거예요. 무회전으로. 그런데 이게 두께를 더 많이 줄이는 게 불편하니까 8분의 2 두께 그냥 그대로 하고 이게 역회전 one tip을 쓴 거예요. 예, 역회전 one tip이라는 게 이제 10도에 해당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8분의 2 두께에다가 예, 이게 이제 지금 방향으로 11시 마이너스 one tip, 자, 이렇게 해서 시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실전도 옆돌리기인데 이 일적구 라인이 이제 15처럼 여러분 당연히 보이겠죠. 지금 이 수구 기울기가 요거는 두 칸 아닙니까? 이렇게 이어보면은. 그러니까 두 칸이 25도였어요. 쓰리쿠션 수는 바로 또 20이네요. 그래서 이 세 개 더하면 이제 60이 됐는데 세 개가 나는 귀찮으니까 그러면 두 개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어때요? 자, 수구 기울기하고 요 1에서 2로 오는 요 기울기, 곧 기울기 두 개만 더하면 이제 되는 건데, 요게 수구 기울기가 25도, 그리고 1에서 2로 가는 기울기가 요게 한 35도, 30도보다는 살짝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더해서 또 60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똑같이 이제 60이 나오는데요. 자, 60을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자, 여기에 이제 기본 15 무조건 더하니까 나머지 이제 55로 두께 시계 당점으로 더하는데 그게 두 개 더해서 이제 50이 되면 되죠. 그러니까 8분의 3 하면 이게 30도 되고 2시 하면은 자 20도 되고 그러면 50이 된 거 맞죠? 그렇게 해서 자, 시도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이것도 당연히요. 이게 2시의 반대편 대칭점이 10시니까 이 방향으로는 10시 당점이면 되겠죠. 당구 전용으로 감는 그립이 나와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고무 그립 감촉이 영 별로잖아요. 저는 그래서 테니스 그립을 감아봤는데 길이가 영 짧더라고요. 조금 쓰니까 벌어지고. 근데 이거는 길이가 아주 충분하고 또 벌어지지 않도록 여기 특수 필름이 내장돼 있어요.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다 그러고, 또 그립감도 아주 쫀득하니 딱이었어요. 이 정품 직구매하는 사이트가 네이버에서 아빠 연구소를 검색하면 되는데, 그냥 네이버에서 Q그립 이렇게 쳐도 이 사이트로 연결이 된다고 그럽니다. 네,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면 어떨까 해서 소개드립니다.